여러분들 깨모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개인팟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파이크 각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파이크를 픽하게 되었어요. 상대도 알리스타여가지고 조금 팰만할 것 같고 좀 기분 좋게 알리스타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이크 할 때 일 레벨에는 가능한 스킬 찍지 마세요. 혹시나 인베 오면은 제가 이를 찍어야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일단 스펠 체크를 잘해야 돼요. 이 녀석들이 대부분 뚜벅이기 때문에 스펠 체크만 잘해줘도 킬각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잘해보죠. 음, 나쁘지 않은 딜교 좋았어. 그리고 미니언이 이렇게 당겨져 있으면은 굳이 싸울 필요는 없어요. 이 렙 딱 찍고 그 다음에 쓱 가자. 이 레벨도 찍었으니까 한번 싸워보고 싶긴 한데 여기도 부시에 와드여가지고 그랩각이 쉽게 나올라나 모르겠네. 한번 천천히 진입해보죠. 지금 자르반이 블루 시작을 했으면은 블루 먹고 늑대 먹고 칼날부리 먹고 레드 먹고 바위게 아니면은 이제 갱이거든요. 게다가 자르반은 이 렙 갱부터가 엄청 세가지고 이런 동선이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아래쪽은 아닐 가능성이 높죠. 일단 지금은 딱 요정까지. 킬각까지는 안 나와요. 왜냐 스킬이 없기 때문에. 딱 요정까지 하고 지금 진입합시다. 미니언 개수가 많아가지고 너무 쫄지 않아도 돼요. 나이스. 와드도 부셨고 이렇게 와드 일 점 사 하면서 천천히. 아이고 일 점 사 당해버렸다. 알리스타가 확실히 이런 게 좋아. 강제적으로 원딜을 물어버리니까 이게 원딜이 물리게 되면 참 힘이 빠지죠. 라인이 좋아가지고 그렇게 라인 손실은 없고 경험치 차이도 많이 높네요. 확실히 초반에 싸움 진 것 때문에 귀찮게 되긴 하네. 게다가 피가 왜 이렇게 많냐 캐틀이. 우무킹 bottom 맞아! 알리스타 노플이기 때문에 알리스타 잡죠. 어. 노플인 상대를 노리는 게 좀 든든하죠 확실히. 이거는 스킬이 좀 기니까 빠지고, 어떨결에 캐틀 플까지 빼가지고 이거 개꿀. 캐틀 플 없으니까 또 계산해주죠. 천오십에 에이디 팔백오십 서포. 그 다음에 기동신부터 빠르게 올리고 가죠. 지금 내가 라인전이 그렇게 빡세진 않아가지고, 물론 알리스타가 잘 물면 좀 귀찮지만 위로 올라갑시다. 바위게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이스 한번 봐주는 것 같거든요. 한번 둘이서 노려보고 한번 잡아보자. 오케이, 제 이큐 빠졌죠. 이러면 잡을만하죠. 점멸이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많이 먹고 good job. 이런 거 바위게 타이밍이나 갱각 보일 것 같으면은 이렇게 한번 찔러주는 것도 좋아요. 양쪽에 제와드가 다 깔려있어? 이 친구들 봐라. 와드 좀 잘하네. 저쪽에 제와드 있는 건 봤는데 저기까지 좀 동선 낭비하고 싶지가 않아서 일단은 한번 빠졌어요. 자르반이 아래쪽으로 오겠죠? 아마 블루 카정을 당했다는 거를 이제쯤 눈치채가지고 bottom계 한번 찌를 것 같은데 조심하자고 핑 찍죠. 이런 거 미리 동선 알고 있으면은 이렇게 찍어주는 것도 좋겠죠? 형 옛날에 다이아 이전에는 스페 체크 없다 하지 않았냐고 하는데 뭐 나날이 발전하는 거니까. 이 친구는 내가 쓴 거 그냥 똑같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는 것 같아. 싸울만 할 것 같은데 이거? 루시안 궁도 있겠다. 궁 미리 써주지. 아까 전에 얘 들어왔을 때 노플이어가지고 궁 써줬으면 킬각이었던 것 같은데. 이러면은 또 쟤네 스킬 또 있어서 싸우면 좀 위험하거든요 이거? 파이크가 Q로 이니시를 걸면 알리스타가 바로 루시안을 물어가지고 이게 좀 귀찮은데. 아, 풀 써야겠다. E가 차단됐어요. 내가 E 쓰다가 알리스타가 W로 막아가지고 아 아까운 풀만 썼네. 원딜은 지금 풀이 없는 상태고 상대 서포트는 풀이 있는 상태. 아 이거 근데 좀 아깝다. 이거 루시안이 너무 적극적이지가 않아. 아, 일단 돈템부터 올리죠. 포션도 이걸로 바꾸고 갑시다. 피가 너무 없는 상태라서 이거는 집을 갈 수밖에 없네요. 라인전은 좀 빡세겠는데 조금 후반으로 봐가지고 좀 잘라먹는 수밖에 없겠어. 물긴 했는데 이거 킬각이 될라나 모르겠네. 저거 안 되늘라나? 까비. 야 뭐야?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줘? 야 뭐 홀딩이냐, 빨리 밀어 이거. 지금 굳이 홀딩할 필요가 없죠. 상대 원딜이 죽었는데 빨리 밀어가지고 이 웨이브들을 녹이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상대가 bottom 무리하게 푸시하다가 미드가 어? 이거 로밍각 보이네? 하고 딱 와줘가지고 개득 봤죠? 결론은 미드 나이스. 얘도 그거 해가지고 나이스. 원딜 노플이죠? 찍어주고 상대 서포트도 아까 전에 썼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주면서 해주면 좋겠죠? 아무무가 나이스 타이밍에 개영와줘가지고 아주 좋네요. 잡았죠? 나이스. 이게 풀 유무가 중요한 게 저런 뚜벅이 같은 애들이 도죽에 빠지면은 바로 그냥 궁으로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참 좋아요.
불룡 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 시야 완벽하게 차단해버리죠. 시야 줄만한 이유가 없으니까. 여기 제와드였나? 없네. 상대 서폿이 거기서 풀 돌아오니까 계산하고 하죠. 이거 그냥 웨이브 먹지. 일단 상대방이 다 왔네요. 왜 저렇게 무식하게 들어오는지 모르겠는데 천천히. 어. 아, 내 궁. 아, 너무 급하게 써버렸어. 당길거리를 예측해서 썼었는데 너무 생각 없이 해버렸다. 뭐 어쩌겠습니까? 저도 사람인 거를. 아니, 못할 수도 있지 뭐. 파이크 이제 룬 이거 못 뜨는데 어떤 거 들어야지 하는데 뭐 포식자도 있고 아니면 뭐 감정도 있고 룬은 많아요 사실. 일단 라인전은 잘 부셨네요. Good. 이제 집 가면 드락사르는 나오겠네요. 자르반이 이제 위쪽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위쪽에다가 자르반 픽 찍어주면서 조심하라고 해주죠. 그죠? 자르반 위에 있죠? 이렇게 정글 동선 알고 있으면은 알려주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카시오페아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카시오페아도 조금 신경 쓰면서 하죠. 그죠? 위쪽에서 잘 싸우고 있어가지고 까비. 내가 맞아주고. 오, 쟤 무빙 봐라. 잡을 것 같은데? 얘가 풀이 없나 보네. 나이스. 이게 조금 좋은 거 알려드리자면은 궁진입해서 좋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물 수 있어가지고 이거는 잡으려고 한 게 아니라 보여주려고 쓴 겁니다. 이런 식으로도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궁으로 진입하는 거. 킬각이 안 나올 때는 이게 좋아. 이거 먹자. 지금 라인전이 끝난 이후로부터는 미드랑 top 일 차 푸시인데 그거 다 했으면은 그 다음에 오브젝트 컨트롤 하면 되거든요. 지금 마침 top이랑 미드 부셔가지고 오브젝트 딱 먹으면 좋겠죠? 일단 가고 있긴 한데 촉! 고마워요. <laughs> 원래 원래 신드라 건데 뺏어 먹어버리기. 어어 아무도 못 잡나 저거? 일단은 궁 마무리해주고 천천히 또 움직여봅시다. 아, 각이 안 나온다 근데. 오? 아, 나 죽나? 아이고. 와, 돈 들어오는 거 봐. 오!
맛있어. 죽긴 했지만 풀도 허무하게 뺐지만 그래도 뭐 맛있는 식사 시간이었어. 이제 다음으로는 요거 올려주죠. 요모 올려주고, 지금 제가 인간화드 역할을 잘하기 때문에 돈템은 나중에 올려도 되고 요거 올립시다. 수호천사 아니면은 이제 그거 올리려고 하는데 멜모 아니 아니 이거 올릴게요. 밤의 끝자락. 이거는 상대가 씨씨기 어느 정도 위협적인 게 몇 개 있으면은 그냥 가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엄청나게 위협적인 씨씨기가 아니다. 그러니까 막 하드 씨씨기라고 뭐 말자궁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카밀궁 같은 거 뭐 이런 거만 아니면은 좀 만만하기 때문에. 아, 카밀은 수는 안 풀리잖아 어쨌든간. 그래가지고 에이피가 많으면 멜모셔스가 좋고, 에이디 그러니까 막 이렐리아 이런 애들, 카미 이런 애들 많으면은 수호천사가 좋고, 초시계 정도는 한 번 정도 살만하거든요. 초시계 각이 지금 별로 안 보이니까 일단은 좀 딜템 쪽으로 올릴게요. 그리고 파이크가 너프 먹은 이후로부터는 안 좋아지긴 했는데 조합 보고 픽하기에는 아주 괜찮아요. 역시나 궁에 대한 활용이 너무 좋기 때문에. 궁으로 지금 얼마 벌었지? 아군에게 천오백 골드 나눠줬어. 나는 이천백 원 먹었고 엄청 좋거든요 이게. 그래서 아직까지는 쓸만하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어? 아유 모모야 미안하다 야. 상대방 풀이 뭐뭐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제 노플. 상대가 바론을 칠 수도 있거든요. 상대 생각보다 빨리 먹어서 조금만 조심하면서 가봅시다. 오케이, 알리스타 궁 뺐고. 알리스타가 궁이 진짜 엄청 큰 변수인데 궁만 빠졌어도 뭐. 어 뭐야, 아 예, 초시계 있었네. 아 이거는 확인했어야 했는데. 초시계가 진짜 최고의 변수야. 후! 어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미안해. 아 싸우지 말걸. 카시오페아가 옆에서 든든하게 있네. 탱커를 본 내가 바보지. 근데 초시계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 초시계도 파이크 궁 피하기 너무 좋고 조냐도 계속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상황 봐서 있는지 없는지 계속 확인하면서 해주면 좋겠죠? 이게 한타 쪽으로 가면 우리가 계속 지니까 좀 조심하고, 케이틀린이랑 카시부터 죽이려고 하죠. 지금 저 두 녀석이 주딜러이기도 하고 변수가 가장 심한 챔프여서 저 두 챔프만 신경 써서 움직이죠. 뭐 좀 당연한 걸 수 있지만 주딜러만 노립시다. 그리고 우리 팀이 바론에는 지금 신경 안 쓰는 것 같으니까 와드만 해놓고 bottom 쪽으로 가죠. 야 뭐야, 아니야 근데 이거 오버 떠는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깊숙한 것 같은데? 카시오페아 마무리. 초기화는 못했지만 컷. 케이틀린만 쓸까 잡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케이틀린 그 이큐만 맞추면 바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신드라? 나이스, 이거죠. 파이크를 가능하면 공격적인 풀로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저렇게 주딜러를 마크하기에 진짜 좋아가지고.
자, 자, 천천히 빠집시다. 저 궁도 있기 때문에 이 차전도 해볼만 하거든요. 저는 여기서 바로 집 가죠. 저는 템 나오기 때문에 바로 템 뽑아오고 용 합류하면 될 것 같고, 우리 팀이 집 가 있는 동안에 저는 바론 쪽 시야 먹어주면 될 거거든요. 언제나 상대 서폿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려고 해주면 좋아요. 근데 이게 게임 한타적으로도 있지만 시야적으로 이기려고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지금 보면 알리스타는 여기 있다가 이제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제 여기 있거든요. 근데 나는 이미 알리스타보다 더 빨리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시야적으로는 제가 계속 이기고 있어요. 이 시야적으로만 이겨줘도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바로 근처에다가 막 깔아주세요. 그리고 파이크가 그게 있어. 그러니까 이니시를 제가 걸면 안 돼요. 무조건 이니시는 상대가 물게 하게끔 하고 빨려 들어오게끔 만든 다음에 저는 궁으로 마무리하는 포지션이 제일 좋습니다. 이거 가자. 우리 대지용이라서 이거 먹을 수 있거든요. 저희가 먹을만 할 것 같아. 이거 먹죠. 아, 내가 몸대면 안 되는데 이거. 왜 왜 왜 우리 바로 빠른데 왜. 괜찮아 괜찮아. 일단 이거 써주고 한번. 어 잠깐만요. 또 죽어버렸네. 궁을 너무 못 쓰겠다 이제. 아우, 나중에 되니까 오른딜이 언제 언제 빠질지 모르니까. 뭐 일단은 오른도 잡았고 자르반도 잡았고 뭐 나쁘진 않네요. 바로 먹고 이상적인 상황이야 우리가 아주. 수호천사 뽑죠. 수호천사 뽑으면은 죽을 일도 조금 덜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빨라 빨라. 일단은 어 장막 써보고. 나이스 샷. 송아지 컷! 바로 이거 먹죠. 이거 확실하게 하면은 장로 먹고 그 다음에 가는 게 좋겠어요. 야, 먹는 속도 빠르다. 오, 대지용 먹으니까 겁나 빠르네. 오, 나이스. 촉! 까비. 어, 이등가 잡았죠. 이것이 아무무인가? 잠깐만요. 이 번 키고 움직여줍시다. 송아지 몰고 갔어요. 야, 왜 나를 나를 무네요. 깜짝이야. 뭐 어쨌든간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딜량으로는 요렇습니다. 역시나 제가 꼴찌네요. 가장 좋아요. 그냥 이 정도고, 시야 점수로는 요렇습니다. 알리스타 오십구, 저 백십이. 그러니까 상대 서폿보다는 확실히 시야적으로 완전 압도했죠. 그냥 계속 시야를 먹으러 다녔기 때문에 시야적으로는 불편한 점이 없었고 뭐 잘 풀린 것 같아요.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